자, 이제 세 번째 목표로 갑시다. 어디로 가면 되지?
세 번째는 잠깐만요. 블랙 레이븐이 공격받고 있어요.
뭐라고? 블랙 레이븐은 쉽게 공격받을 수 없는 구조 아닌가?
그런데 저기 전함 내부로 침입한 모양이야. 믿을 수 없어. 저들도 아지다하카 전술을 쓰고 있는 것 같군요.
서둘러 기함으로 돌아가게. 만약 기함이 점령된다면 아지다하카 전술을 사용하고 있는 우리는 끝장일세.
알겠습니다. 각 길드 연합원들에게 알린다. 현재 모선 블랙 레이븐이 공격을 받고 있으니 가능한 한 서둘러 모선으로 돌아와 주기 바란다.
그게 무슨 소리입니까, 살라딘?
말 그대로야. 이대로라면 우리 쪽이 먼저 전멸당할 거야. 모선이 공격당하고 있으니 빨리 도와줘.
알겠습니다.
이봐, 거기 꼼짝 말고 있으라고. 이미 우리는 너희를 모두 겨냥한 상태니까.
당했군.